오늘은 힐스테이트 삼송 더카운티 타운하우스에 대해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고양시 덕양구에 위치하는 삼송 힐스테이트 더 카운티는 블록형 단독주택 타운하우스로 총 이십일 개 동 백칠 가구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세대 전용 팔십사 평방미터로 남향 위주의 배치로 세대당 삼 층 건물과 다락으로 설계되었으며 일 층은 현관과 주차장, 공용홀로 꾸며져 있으며 세대당 최고 세 대까지 주차할 수 있는 여유 공간과 주차 공간 옆쪽으로 넓은 공간에는 튜브 수영장도 설치가 가능합니다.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이 층 공간에는 주방과 거실, 넓은 다이닝 공간과 욕실이 있으며 주방 테라스를 통해 단지를 둘러싼 풍부한 녹지 조망을 느낄 수 있음 물론 삼 층에는 침실 세 개와 욕실 두 개의 공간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다락방으로 올라가면 여가 생활과 취미 공간으로 충분하며 넓은 옥탑 테라스에는 사적 침해가 없도록 설계되어 캠핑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. 힐스테이트 삼송 더 카운티는 오금천을 끼고 타운하우스 밀집 지역으로 도시 인프라와 서울 접근성, 삼성 주변의 편리시설 접근성이 뛰어나며 특히 단지 앞 초중고등학교가 도보 삼 분 거리에 통학할 수 있으며 신원동 시립도서관 등 최적의 교육 환경이 이미 형성되어 있, 있습니다. 스타필드 고양과 이케아 고양점, 롯데몰 은평점 등 대형 쇼핑몰도 근접거리에 있을 뿐만 아니라 삼성역과 원흥역은 차로 오 분 거리에 있어 주거 선호도가 높은 고양 삼송지구의 도심권의 마지막 타운하우스가 될 힐스테이트 삼송 카운티의 미래가치는 예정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힐스테이트 삼송 더 카운티 모델하우스 사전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므로 사전에 방문 시간을 미리 예약하시기 바라며 한시적 프로모션 혜택으로 계약 진행을 하시게 되면 이천만 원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.